센텀 신경외과 정형외과 MRI 검사 안내입니다. MRI 검사는 초전도 자석, 라디오 고주파를 이용하여 인체의 조직과 혈관 등을 검사하는 방법입니다. 뼈, 근육, 인대, 신경, 연부조직 관찰에 유용합니다. 엠알아이는 인체 특정 부위의 혈관만을 영상으로 만드는 검사법으로 똑같은 MRI 장비를 사용하여 검사합니다. 해당 부위의 혈관 영상을 볼 수 있으며 조영제 사용 없이 검사가 가능하고 혈관의 협착, 폐색, 종양을 진단합니다. MRI 검사의 좋은 점은 방사선 피폭이 없어 안전합니다. 노약자나 임산부도 검사가 가능합니다. 인체의 여러 조직이 각각 구분되어 잘 나타납니다. 수술 전 환자분의 수술 계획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MRI 검사를 통하여 뇌졸중, 치매, 뇌종양, 뇌감염증, 뇌기형, 기타 퇴행성 질환과 추간판탈출증, 척추질환, 외상성 변화, 선천성 기형 등 그리고 골종양, 무혈성괴사, 연골이상, 관절염, 근육손상 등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MRI 검사 전 주의사항으로는 인공심장박동기, 인공관절, 뇌동맥류 클립, 가발, 휴대폰, 틀니, 교정기, 귀금속, 스마트워치 등을 소지하거나 시술하신 분은 의료진에게 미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MRI 검사 방법으로는 직원과 함께 MRI 검사 동의서를 작성합니다. 안내를 받아 금속물이 없는 환자복으로 환복합니다. 검사 전 금속물과 주의사항을 재확인 후 검사를 시작합니다. 검사 시간은 검사 부위에 따라 이십에서 삼십 분이 소요됩니다. 검사가 시작된 후 영상의 질을 위하여 움직임을 최소화해야 합니다.